네. 누구랑요? 아, 일단 카우님한테 물어보고 있는데 축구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올라나 모르겠네. 네, 베트남이랑 5대 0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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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머프님, 그 뭐냐, 그 접이식 거치대 쓰시는 것 같은데 거기 접이식 그 거치대 쓰지 않나요?
네. 외시? 네, 접히는 거예요. 맞아요, 맞아요. 네.
네네, 그죠. 거기 DD 사용할 만해요?
요?
그걸로 DD 휠로 바꾸신 것 같던데
아, 네, 맞아요. 들어가는 입구가 하나밖에 없어요. 그 나사 꽂는 데가.
많이 안 흔들리나요?
꽉 조이니까 전혀 안 흔들리긴 하거든요.
어, 그래요?
근데 무거워서
네네.
좀 이게 내려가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 쇳덩어리 같은 거 어디서 하나 길다란 걸 구해와서 이걸로 고정해 놨거든요.
나도 아, 바꾸고 싶긴 한데 못 쓴다고 막 그런 이야기가 있길래.
아, 아니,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이게 무거워서 앞으로 꼬꾸라져가지고 그것만 고정시켜 놓으면은 저는 지금 잘 쓰고 있어요.
그래요? 네. 그 시트 못 쓰시는 거예요?
이게 넥스트 레벨이요.
아, 그러면 내 거랑 다른 거구나. 그게 더 튼튼하다고는 하던데 내 거보다는. 저는 플레이 시트 쓰거든요.
비슷하지 않아요? 이거랑 그거랑?
모르겠어요. 근데 유튜브 그거 보니까 그게 더 튼튼하다고는 하더라고요.
어, 이
플레이 시트요? 그건 모르겠어요.
이거리.
어, 헝가리.
음.
저희 오늘 차 그냥 저희 차로 가는 거죠?
내년 2월입니다. 네. 네. 아, 없고요. 만약에 지금 이렇게 계속 밀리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얘기를 좀 했는데 내년에로 밀리면 화요일, 목요일만 하는 걸로 허락을 받긴 했거든요.
와,
그래가지고 내년으로 혹시 아, 그쵸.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일- 일단은 그런 상황입니다. 약속은 받은 상황이라. 예, 좀 쿨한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예, 그쵸. 좀 얘기를 좀 하고 웬만하면 다 서로 약속 같은 것도 있으면 다 가라 그러고 그런 편이라서.
아, 네. 설정을 바꿨습니다. 아이고, 인사말부터 지금 제가 하는 말이 하나도 안 들어갔겠네요. 아제라이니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송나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아, 마이크를 다른 걸로 설정해놓고 계속 떠들고 있었네요. 아유, 죄송해요. 뭐 간단하게 지금까지 떠든 거 얘기를 해보면 뭐 그렇습니다. 올해 이제 빵꾸가 많이 나는 거, 그리고 오늘도 심지어 빵꾸가 날 것 같은데, 이렇게 이제 경기 부족한 부분들 어떻게 채울지 고민을 했고요. 그게 이제 내년으로 넘어갈지, 아니면 올해 이제 12월 달 한 달을 통으로 비워놨잖아요. 제가 뭐든 할 수 있는 시간을 항상 6개월에 한 달을 비워놓거든요. 그리고 5달을 운영을 하고 한 달은 통으로 비워놓는데, 그 한 달 동안 뭐 빠진 거를 메꿀 수도 있고요. 그죠? 빠진 거를 메꿀 수도 있을 거고, 물론 라이센스 점수하고는 관여가 안 되겠지만, 라이센스는 이미 다 발급된 상황이겠지만 과정을 즐기지 못했으니까 그 부족했던 과정들을 채우기 위해서 겨울에 12월 달에 한 달 동안 뭐 펀멀티를 진행을 한다든지, 아니면 그 빠졌던 트랙들이 다 리스트가 있으니까 그 빠졌던 트랙들 리스트를 정리를 해서 12월 달에 진행을 한다든지, 아니면 내년에 진행되는 트랙들 중에 뭐 특정 트랙들 이렇게 놀러 오시게 한다든지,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최근에 개인적으로 시간을 좀 쓰고 있어서 사실 레이싱클럽에서 많이 모습을 보이고 있진 않은데, 최근 거의 한 달 정도는 된 것 같네요. 최근에. 여기 이제 좀 충전의 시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고, 거의 다 끝났어요. 이제 개인적으로 시간 쓸 일도 이전에는 운동 끝나고 오면은 몸이 회복이 안 되고 1시간은 최소 기다려야지 이제 이게 몸 좀 피로도가 내려가고 정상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었고, 운동 끝나고도 뭐 금방 사실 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했는데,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어요. 이게 체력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운동 강도를 아무리 좀 많이 올린다고 해도 회복이 좀 빨리 되는 그게 생겨가지고 <laughs> 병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까지만 이렇게 좀, 네. 이번 달도 사실 오늘도 체력이 남네요. 체력이 남네요. 지금도 게임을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. <laughs> 한 11월 달? 11월 달부터 뭐 거의 이제 슈퍼라이센스가 거의 끝날 무렵이긴 한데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11월 달부터는 레이싱 밤마다 레이싱 게임 하는 게 크게 뭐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게임하고 놀고 우리끼리 수다 떨고 해도 이제 정상적으로 운동을 빼거나 하지 않아도 패턴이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. 네. 날씨도 되게 많이 좋아져갖고 운동하기도 되게 좋고 안 힘듭니다, 별로. 아, 이게 참 신기해요. 자, 딴 얘기 그만하고 qualifying 얘기 좀 잠깐 해보죠. 자, 레이마스터님 현재 가장 빠른 기록 찍어냈고요. 1분 18초 972 찍어냈고요. 아, 잠깐 또 딴 얘기하면 제가 지금 페달을 쓰고 있는 게 저기 21님 거 투페달 쓰고 있는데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스프링으로 바꿔놨었거든요, 브레이크 페달을. 근데 요것도 운동해서 되게 많이 좋아져가지고 다시 옛날에 그 쓰던 엘라스토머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머프 기록 갱신합니다. 엘라스토머로 바꾸고 이제 레이싱 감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지금 지난주에도 제가 게임해보니까 어우, 그래서 막 바꾸고 막 그 브레이크 바이어스도 조절을 안 하고 타고 있고 막 완전 초보가 다 됐어요. 그냥 완전히 그냥 진짜 생초보가 돼가지고 뭔가 초보 때가 사실 제일 재밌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<laughs> 뭔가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. 이번에 겨울에 조금 신나게 놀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몸도 준비가 많이 됐고 운동하면서 이제 생각도 많이 정리가 되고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은 아이디어도 되게 많이 떠오르고 여러 가지 것들이 심신이 많이 좀 회복이 되고 있어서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네. 올 겨울에는 한번 신나게 놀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여쭤본 게 스머프님한테 혹시 이 스머프님이 이제 개인사가 있으신데 올 겨울에 혹시 시간이 되시나 궁금해가지고 한번 여쭤봤던 거예요. 스머프님이 올 겨울에 좀 저의 이 노는 에너지를 감당하실 수 있는 준비가 되셨나 <laughs> 궁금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. 아, 지금 스머프님이 제가 이제 쫓아가야 되는 입장이에요. 1분 18초 779 찍으셨는데 겨울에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. 참고로 제가 초보일 때 저는 정말 레이싱에 재능이 정말 없는 사람이어서 지금도 가끔 이제 놀러 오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슬러그 스팅어님이 계세요. 슬러그 스팅어님이 저랑 입문 동기? 뭐 제가 이제 시작은 더 2년인가 3년을 더 먼저 시작을 했는데 2년, 3년 동안 뭐 맨날 백마커하고 맨날 사고치고 맨날 그냥 꼴찌하고 이러던 사람이었거든요, 제가. 근데 슬러그님하고 같이 이제 밤에 맨날 맨날 모여가지고 연구하고 이렇게 해볼까요? 저렇게 해볼까요? 장비는 이게 좋나요? 뭐 페달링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계속 막 분석을 하고 연습을 하고 그랬거든요. 그거를 한 1년 넘게 했죠. 1년 반 했나? 2년 했나? 그때는 설날이고 추석이고 뭐 크리스마스고 다 만나서 밤마다 1년에서 1년 반 정도를 슬러그님하고 같이 2시간, 3시간씩을 보냈는데 그렇습니다. 근데 다시 제가 또 초보가 됐어요. 그래서 <laughs> 물론 그때처럼 오래 걸리진 않겠죠. 2년 뭐 넘게 1년 반, 2년까지 걸리진 않겠지만 뭐 몇 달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만 페이스를 좀 끌어올리는데 올 겨울에 한번 놀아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좀 신나게 놀려고 하는데 얼마나 제 에너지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 <laughs> 궁금하긴 하네요. 올 겨울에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놀러 오시고 같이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 아마 11월 달부터는 충분히 사실 지금 당장 시작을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11월 달부터 좀 각 잡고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 페달링, 브레이크, 특히 브레이크 같은 부분이 제 맘대로 안 되니까 레이싱이 좀 하기가 싫더라고요. <laughs> 세팅으로 자꾸 막 데드 존도 줘보고 막 곡선도 곡률도 넣어보고 막 여러 시도를 해봤는데 제가 원하는 그 느낌이 안 나서. 참고로 잠깐 또 딴 얘기 마지막으로 요것만 말씀드리면 장비는 드라이버의 실력을 뭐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지 않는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페달은 조금 예외로 봅니다. 페달 중에서 특히 브레이크는 어지간하면 여기 로드셀 페달 쓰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. 로드셀 페달도 저처럼 무식하게 엘라스토머 제일 단단한 거 넣어서 쓰지 마시고 조금 부드럽고 몸에 무리 안 가는 정도로 하시고, 또 로드셀 쓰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좀 무릎이 상할 수 있을 여지가 있으니까 미련하게 저처럼 막 내구레이스 4시간 혼자 뛰고 이런 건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제가 4시간 레이스 그때 2번인가 3번 연속으로 4시간을 혼자 뛰고 무릎이 나갔거든요. 그런 행동은 하지 않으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. 그렇게 하니까 몸이 못 버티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자, 프롬님은 아까 사고 나면서 retire 됐는데 제 retire 장면 잡아냈죠. 오른쪽 가드레일 박으면서 retire 하는 장면. 그때 마이크가 안 켜져 있어서 네, 스무스하게 넘어갔고요. 자, 제이크님 4등. 프롬님 왜 스핀 하셨어요 아까?
네? 아, 욕심 부렸어요.
아, 이제 좀 욕심을 부리는 단계에 오셨군요. 좋은 거예요 그게. 근데 그때 outlap이지 않으셨어요?
아니에요. 그때 이제 시작하는 거였어요.
트락하고 1, 2, 3 코너 그 초반에 스핀하신 것 같은데 보니까.
음, 네네네.
아, 그렇군요.
음,
독일산 참다랑어님 반갑습니다. 네. 욕심 부리는 게 이제 맞습니다, 프롬님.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혼자 스핀해서 망하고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고민하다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고 안전하게 타시다가 아, 이걸로는 이제 승부를 더 이상 볼 수 없으니까 조금 욕심 부려서 한 템포 또 level up 시키고 그러다 또 스핀해서 망하고 요게 이제 계속 반복되면서 계단형으로 성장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아주 정상적이니까 잘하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요 시기에 좀 내 어떤 껍질을 깨고 밖으로 튀어나온 시기에 많이 망하고 사고도 많이 나가고 좀 그런데 근데 이때가 사실 어떻게 돌이켜보면 이때가 사실 제일 재밌죠. 내 스스로 내 자신이 레벨업이 된다는 거. 그러니까 뭐 RPG 게임 하는 느낌이 들죠. RPG 게임 할 때 내 캐릭터를 육성시킬 때 정말 장비 맞추고 막 레벨업하고 스킬 막 하나씩 얻고 할 때 기분이 좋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현실판 RPG입니다. 그냥 내 스스로 이게 되네? 나 왜 이렇게 빨라졌지? 그 시기가 네, 가장 즐겁고 행복한 네, 기억에 남습니다. 또렷하게. 참 네네.
아까 거기서 그 뭐냐 아웃랩에 아 인랩에서 한번 돌아보니까 좀 잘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try 할 때 조금 빨리 가보자 이러고서 욕심 부렸는데 바로 돌아 스핀해버리더라고요. <laughs> 그쪽에서.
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은 시도였어요. 우리 그 프롬님뿐만 아니고 모든 sim racing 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그 과정을 겪게 되는데, 제가 사실 저는 그 단계를 아예 올라갈 생각도 못했던 아주 형편없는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참 <laughs> 쑥스럽지만 제 유튜브 가장 처음 영상을 보시면 F1 2013이죠. 2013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뜬금없이 이 얘기를 왜 하느냐, 오늘이 제 유튜브 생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알림에 뜨더라고요. 유튜브를 만든 지 이제 10년이 됐네요. 2013년 10월 달에 영상을 아마 올렸을 겁니다. 그때 제 기억이 맞다면 2014년인가 2013년인가 하여튼 9년인가 10년 됐는데, 그 영상 보시면 진짜 형편없어요. 제가 3시간을 타임 트라이얼을 연습을 해가지고 코스 아웃 안 하고 정상적으로 기록 찍힌 랩이 그 랩이어가지고 3시간짜리 영상을 녹화해놓고 앞에 다 잘라내고 뒤에 다 잘라내고 그 3시간 연습한 거 중에 코스 아웃 안 되고 정상적으로 기록 한 랩이 딱 찍혔길래 그거를 앞뒤 잘라내고 편집해갖고, 그 편집이라고 할 수도 없죠. 네, 그냥 유튜브에 업로드를 한 영상이 있는데 그게 제 유튜브 첫 영상입니다. 다른 사람한테 저 이렇게 탔는데 좀 봐주세요 하고 자랑하려고 올렸던 영상. 네. 아마 영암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영암 아닌가? 미국인가? USA인가? 영암인가? 근데 그 실력에서 한 2년을 머물렀었죠. 여기 계신 분들은 저에 비하면 다들 진짜 재능파예요, 사실. 제 개인적인 어떤 제 실력이나 저의 어떤 레파토리에 여러분들을 비교를 하면 말도 안 되는 진짜 성장세인 거예요. 한 분 한 분이 다. 저보다 심각하신 분은 한 분도 못 봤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그 이상한 잘못된 길을 미로처럼 이렇게 갇혀가지고 빠져나오질 못하고 거기서 한참 헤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가고 계시면 제가 딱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. 요 부분, 요 부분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보시죠 하고 이제 제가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하면 안 되는, 뭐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은 다 해봤어요.
오, 스머프님.
뭐 F1 자세처럼 따라해서 누워서도 한번 해보고 막. <laughs>
몇 초 남은지도 모르고 아웃 랩 돌다가 끝났네. 딱 출발선 전에.
네, try를 못 하셨더라고요.
예.
1분 13초 남았을 때 나오셨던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. 제가 그때 말을 하려고 그랬거든요. 레이마스는 과연 될까요? 이랬었는데 너무 천천히 달리셨죠, 아웃랩을.
예. 시간 안 보고 있었어요.
아쉽게도 마코너쯤 부근에서 네, 끝나버렸습니다, 시간이. 그래서 checkered flag이 들어갔더라고요. 레인마스터님 기대하고 보고 있었는데.
예. <laughs>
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스머프님 1등 했습니다. 요 qualifying 기록으로도 추가 점수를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영상에 qualifying 기록이 이제 저기 데이터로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고 또 정리를 해서 추가 점수를 또 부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그 경기는 일단은 레이스는 여기까지고요. 네, 다 마무리해 주시고 더 게임 하실 수 있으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 그분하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사실 quali 하려고 오신 건 아닐 텐데 다들. 아유.
3명만 딱 더 있으시면 오시면 참 좋겠다, 그죠? 3명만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네, 하도록 하죠.
알겠습니다. 스머프는 가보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맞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저도 가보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더 하실 분 계십니까?
어,
저는 한 번은 더 하겠습니다.
제이크님은요?
저는 한 30분 정도만 있다 다시 오겠습니다.
아, 네네.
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.
그래서 뭐 혹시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프롬님 달리는 걸 제가 잠깐 한번 볼 수 있을까요, 그러면?
네.
어떤 걸 개인 화면을 켜드릴까요?
네네. 네. 오늘 네, 방송은 여기까지 해서 종료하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